이천이십 년 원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활동보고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문제로 회의, 교육, 각종 분과 활동에 애로사항이 많았는데요. 여러 기관들이 모여 준비를 하다가 취소되기도 하고 사업이 바뀌기도 하고 우여곡절이 많은 가운데에도 실무분과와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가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월 육일 실무협의체 회의에서 각 분과별 사업안을 설명하시고 사업비 예산도 조정하고 힘차게 출발했어요. 오월 팔일 일 차 커뮤니티 케어 간담회를 시작으로 유월 오일에는 이 차 간담회를 통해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노인 분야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고 협력 방안을 논의하였어요. 게다가 칠월 십육일에는 통합돌봄 업무 협약식도 진행하였습니다. 오월 십삼일 이천십구 년 연차별 시행 결과 평가위원회가 개최되었어요. 이천십구 년 시행된 지역사회보장계획의 결실을 평가하고 격려를 하였습니다. 유월 십일일에는 모니터링단 일 차, 구월 이십구일에 이 차 회의가 열렸는데요. 작년부터 열심히 시작한 보장계획 시행 모니터링단은 올해 작년의 경험을 살려서 시행착오 없이 연차별 계획의 이행 과정을 점검하고 결과 확인 활동과 더불어 개선 의견도 제시하였습니다. 유월 십팔일 여성분과에서 직장 내 괴롭힘 예방교육을 실시하였어요. 더불어 분과에서 조를 나누어서 사회복지관계기관 등의 직장 내 괴롭힘 예방 포스터를 제작하여 방문활동을 통해서 포스터를 게시하고 기관장님들께 직장 문화를 개선하기 위한 활동도 안내해 드렸습니다. 칠월 십삼일에는 성범죄 신고 의무 및 취업 제한 교육에 대해서 아동 청소년 분과에서 실시하였어요.
칠월 이십일에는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일 차 간담회가 있었는데요. 이십오 개 읍면동 담당과 위원장님들이 참석하셔서 코로나 속에서 지역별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많은 활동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월 십일일에 자살 예방 생명지킴이 교육을 보건의료분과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사회가 어려우면 자살률도 증가하나 봐요. 우리 모두 생명지킴에 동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시월 십칠일, 십팔일 노인인권과 노인학대 예방교육을 노인분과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상반기 계획했던 교육이 코로나 관계로 여러 번 변경되고 취소되는 정말 어렵게 실시한 교육이네요. 노인분과 위원분들 주말도 없이 토요일, 일요일 오로지 교육이 필요한 분들 욕구에 맞춰서 성실히 준비해서 지원했습니다. 실무 분과들의 회의 개최도 살짝 엿볼까요? 네트워크 분과 대면 회의가 어려울 땐 화상회의도 했거든요. 노인분과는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일념으로 화상회의도 하고 보건의료분과는 정말 조용히 강합니다. 아동청소년 분과는 젊음이 좋아요. 활기가 아주 아주 넘칩니다. 여성가족분과는 사업을 추진하고자 대면회의 시간이 안 되자 단톡방 회의까지 강행하는 정말 추진력 있는 분과입니다.
장애인 분과는 정말 많은 기관들이 얼마나 열심히 회의를 하는지 정말 요즘 말로 짱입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준비한 거 보여주지 못하는 거 얼마나 안타까운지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커뮤니티 케어 분과는 원숙미가 있어요. 짧고 강하게 진행하시거든요. 통합사례분과는 매월 case supervision에 사례집 준비까지 전천후이십니다. 존경하는 분과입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의 협조와 사랑을 넘치게 주셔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활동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변함없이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